우리의 삶은 하나의 정원과 같다. 어떤 인연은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 어떤 인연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그 존재만으로 나의 하루가 향기롭다. 하지만 모든 인연이 그렇지는 않다. 좋은 나무에 양분을 빼앗는 잡초, 성장을 방해하고 그늘을 드리우는 덩굴. 그래서 정원을 가꾸는 지혜는 무엇을 심을지 아는 것에서 시작한다. 그리고 무엇을 솎아낼지 아는 것에서 완성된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시간이다. 내 삶의 정원에서 어떤 가지를 쳐내야 하는가? 누군가를 삭제한다. 조금은 차가울 수도 있다. 마치 내가 누군가를 심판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이것은 배척이나 단죄가 아니다. 미움의 행위도 아니다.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다. 관계의 본질을 다시 보아야 한다. 세상의 모든 관계는 흑백으로 나뉘지 않는다. 관계의 거리에도 무수한 빛깔이 존재한다. 어떤 사람은 마음 가장 가까운 곳에 둔다. 어떤 사람은 적당한 거리를 둔다. 일정 거리를 두고 안부만 묻는 사람도 있다. 이제 판단의 기준을 바꾸어야 한다. 좋고 나쁨을 따지는 것은 관계의 본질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이 관계가 나의 에너지를 채우는가, 고갈시키는가? 거리두기는 배척이 아니라 자기 보호이다. 그렇다면 어떤 관계가 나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가? 그들에게 특별한 악의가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 존재 자체가 나를 서서히 지치게 한다. 모든 관계는 에너지의 교환이어야 한다. 첫째, 감정의 착취자이다. 이들은 만날 때마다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낸다. 세상에 대한 불평과 원망, 해결되지 않는 고민. 대화가 끝나면 그는 후련해한다. 하지만 나는 녹초가 된다. 그의 공허함을 채우는데 나의 감정이 쓰였을 뿐이다. 둘째, 은근한 파괴자이다. 칭찬의 가면을 쓰고 나의 자신감을 갉아먹는다. 내가 그런 것 치고는 정말 잘했네. 칭찬과 걱정 속에 날카로운 비판이 숨어 있다. 그렇게 나는 끊임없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된다. 셋째, 영원한 피해자이다. 이들의 세상은 단순하다. 모든 문제의 원인은 언제나 타인에게 있다. 그들은 자신의 불행을 무기처럼 휘두른다. 주변의 동정과 위로를 끝없이 요구한다.
어느새 나는 그의 문제를 대신 짊어지고 있다. 결국 그렇게 나의 에너지는 소진된다. 이 모든 유형의 본질은 하나이다. 그들은 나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다. 가정과 직장에서 이 문제는 더욱 복잡해진다. 삭제의 개념이 여기에서는 통하지 않는다. 대신 섬세하고 지혜로운 거리 조절이 필요하다. 가정은 사랑의 공간이다. 하지만 그 사랑 때문에 경계가 쉽게 무너진다. 다 널 위해서야 라는 말은 때로 자율성을 억압하는 통제의 언어가 된다. 죄책감 없이 심리적으로 독립하는 것. 성숙한 인격체로 거리를 설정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일 수 있다. 직장은 생존의 공간이다. 이곳에서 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역할이다. 나를 힘들게 하는 상사나 동료를 피할 수는 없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을 수는 있다. 그의 인격과 나의 업무를 분리하는 것이다. 업무적으로는 협조하되 내면 세계에 그가 들어오도록 허락하지 않는 것이다. 이제 현상을 넘어 본질을 들여다볼 차례이다. 나를 힘들게 하는 그들은 정말 악한 존재일까? 그 본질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결핍을 마주하게 된다. 그들은 악한 것이 아니다. 단지 자신의 마음을 다루는 법이 서툰 것이다. 결국 미성숙한 존재일 뿐이다. 스스로 긍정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기에 타인의 것을 갈구한다. 내면의 열등감이 크기 때문에 남을 깎아내려야 존재를 확인한다. 그들의 모든 비뚤어진 행동은 사실 내면의 고통이 보내는 구조 신호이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은 그의 행동을 용납하기 위함이 아니다. 미움과 분노의 감옥에서 나 자신을 해방시키기 위함이다. 이해는 용서가 아니다. 오직 나를 위한 선택이다. 지금까지 우리는 타인에게 분석의 렌즈를 들이댔다. 이제 그 렌즈를 스스로에게 돌려볼 시간이다. 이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 하지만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우리의 통찰은 오만한 판단이 된다. 나는 누군가에게 어떤 존재인가? 나도 똑같이 에너지를 고갈시키지는 않는가? 나도 나의 힘든 감정을 타인에게 떠넘긴 적은 없는가? 타인의 미성숙함은 쉽게 보인다. 하지만 나의 미성숙함은 보기 어렵다. 타인을 분별하는 지혜는 결국 나 자신을 성찰하는 겸손함으로 완성된다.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관계의 문제를 인식했다면 행동이 필요하다. 하지만 그 행동이 싸움이나 절교의 필요는 없다. 품격 있는 거리두기에는 세 가지 기술이 있다. 첫째, 고요한 멀어짐이다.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을 끊는 것이 아니다. 서서히 연락의 빈도를 줄인다. 만남의 깊이를 얕게 한다. 나의 시간과 에너지의 우선순위를 나를 위해 재배치하는 것이다. 둘째, 관계의 재정의이다. 모든 인연을 완전히 끊어낼 필요는 없다. 친한 친구에서 가끔 보는 지인으로 마음속 관계의 지위를 변경한다. 나의 정보를 덜 공유하고 감정적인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다. 이것은 미움이 아니라 현명한 경계 설정이다. 셋째, 고요한 거절의 기술이다. 거리두기 과정에서는 거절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 상대를 비난하지 않으면서 나의 원칙을 설명하는 것이 핵심이다. 미안하지만 지금은 내 일에 더 집중해야 할 때인 것 같아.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말할 때 관계의 주도권은 나에게로 온다. 가장 품격 있는 대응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다. 관계를 정리하고 나면 허전함이나 죄책감이 찾아올 수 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하지만 기억해야 한다. 관계의 가지치기는 상실이 아니다. 더 소중한 것을 채우기 위한 창조적인 공간의 확보다. 정원의 무성한 잡초를 걷어내야 아름다운 꽃이 필 공간이 생긴다. 나를 갉아먹던 관계를 비워낸 그 자리에 우리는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을 채워야 한다. 나의 성장을 응원하는 새로운 인연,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나 자신의 꿈, 그리고 무엇보다 고요한 내면의 평온. 비워낸 자리에 무엇을 채울지는 오직 정원사의 몫이다. 결국 내 삶의 정원사는 언제나 자신이기 때문이다.